먼저 실제 고객님과의 카톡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광교풍경채어바니티 전용 84타입 매매 가장 괜찮은 시세문의 주셨습니다. 현재 광교풍경채어바니티 34평형 나와 있는 매물 중 괜찮은 매매 시세는 9.4억에서 11억입니다. 그럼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 및 실거주 민후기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광교풍경채어바니티 9월 5주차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. 34평형은 9.4억에서 11억, 37평형은 10억에서 11억, 41평형은 11.3억에서 12.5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갈게요. 광교풍경채 어바니티는 총 1766세대 대단지로 대단지 프리미엄은 물론 단지 동간거리도 넓고 단지 내 녹지도 풍부하며 아름다운 조경 특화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수영장을 비롯해 피트니스 센터, GX룸, 골프 연습장, 탁구장, 사우나, 도서관, 독서실, 키즈룸 외에도 식사 서비스까지 다채롭게 배치되어 고품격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. 교통편으로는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. 특히나 갤러리아 백화점과 광교호수공원 생활권을 누릴 수 있고 경기도청, 검찰청, 법원, 도서관 등 광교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. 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단지이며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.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 바로 보겠습니다. 첫 번째 후기부터 보겠습니다. 실거주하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. 커뮤니티 및 근처 대형마트 곧 인동성 등 호재가 가득하네요. 바로 두 번째 후기 보겠습니다. 입주한 지 1년 다 되어 가는데요. 넉넉한 걸음으로 호수공원 15분 걸리고 영흥수목원 15분, 흥덕역 12분 걸린다고 하네요. 신축답게 커뮤니티 짱짱합니다. 지산 들어오면 앞에 쇼핑몰 맛집 많이 생기면 좋겠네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